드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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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오, 600g 유튜브 화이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600g 유튜브 화이팅!
오, 대박! 감사합니다. 지금 팝업스토어 왔는데 사람들 너무 많아. 오늘 볼 수 있겠지?
앞으로 빨리 넘어와 주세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기 번호를 받고 주변 카페를 왔습니다. 와, 근데 사람 진짜 너무 많아서 여기 카페 거리가 마비가 됐대요. 일단 인스타로 공지를 하겠다고 하고 번호표를 받았습니다. 지금 난 62번. 가쁜 언니 등장. 있는데 또 못 봐. 아, 나도 보고 싶은데.
어디다 사인을 받는다고?
여기, 여기, 여기. 받으려고 그랬어. 그래서 딱 잡고 하는 게 내 그거였어. 나도 올라잇이 보고 싶다. 언니는?
유튜브로 봐.
<laughs> 아니.
너 자세히 잘 나와 있어.
아니야.
귀여워. 왜 신기해?
왜?
유튜브랑 똑같잖아.
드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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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오. 올라잇이다.
귀엽잖아.
어?
좋아?
어. 아, 손 한 번만 더 흔들어줬으면 좋겠다, 언니. 어떡해.
어?
어떡해.
보여? 보이긴?
어, 보여.
어.
찍고 있어.
그래, 그래. 오고, 오고, 오고.
<laughs> 한 번만 더 흔들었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아, 진짜 아까 흔들어줬는데. 언니, 다음 주에 건담짐을 간다고?
응? 어, 나 검단지 다음 주.
아씨. 또 부산 가야 되는 건가? 식단 먹는 건가?
식단을 먹겠어.
어?
시즌도 안 돼, 여기까지 와, 시즌.
이제 시즌 들어간댔어. 어디 가고 있어? 가는 거야?
어, 이제 가는 거야.
안 돼. 가면 안 돼. 가지 마.
나 일어나.
아니, 아직 있잖아.
일어나서 인사해.
아, 나도 사인 받고 싶은데. 나도 옷에다 받으려고 왔는데. 아, 진짜 부럽다. 누구 해주는 거지? 우와. 건담이다. 우와.
오늘 잘하고. 내 생각에는 저가.
아, 와, 근데 김민수 씨 어깨 개 좋다. 진짜로. 말이 안 된다. 우와.
동경아, 이리 와.
어? 여기 잘 보여, 언니.
일로 나온다니까?
아, 진짜?
어, 내가 말했잖아.
아, 장성엽 씨.
2시에 와서 사인 받으러 왔다. 2시, 뭐야, 1시 반인가 와서 지금. 지현이 형 감사합니다. 아, 가는데?
어. 가셨어. 가시긴 했어.
어?
네? 재훈, 김건우 씨. 김강민 씨도 엄청 좋아해요.
귀여워 죽겠노.
언니, 개떨려.
어? 개 떨려? 떨려?
어. 옷을 해주시겠지?
어.
벗어야겠다.
팔, 등, 등에 누구 거 받을 건데?
어? 김강민.
아.
몰라.
벌렁벌렁하다고?
귀여워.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송아름 씨한테도 잘했어.
어? 어때? 이제 다음 차례야. 현정아, 다음 차례야. 쪼물딱거리는 손 봐, 귀여워. 자, 들어가. 어.
좀 잘 안 됐는데.
다 안 했대, 다 안 했대.
잘 안 돼가지고.
아.
600g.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 근데 잘 안 보여. 잘 펜이 잘 안 나온 것 같아.
이렇게 할 거예요.
응.
몰라,
연습해, 연습해. 어. 어, 연습해. 좋아?
아, 나 얘 따고 걸. 아쉽다.
그래. 자, 빨리 사진 찍어. 자. 감사합니다. 저거 가봐, 가봐. 어? 어. 저 혹시 사인 부탁드려도 될까요? 대회 때 막 다 찾아다니고.
진짜 다 네.
감사합니다. 오. 내가 열심히 찍었어.
진짜 언니 고마워.
존나 열심히 찍었어.
오.
오, 우리 언니. 오늘 카메라맨 해줬어.
나 강남에서 넘어왔다고 지금. 가깝긴 하지 마.
내가 사줄게. 둘 다 먹어, 둘 다 먹어. 아니, 둘 다 먹어. 이거?
응.
이거?
존나 화려해.
있었어. 언니의 먹방. 아, 맛있어?
응.
승리의 징표다.
봉투 하나 사와야겠다.
많지?
어?
내가 너 언니 다 못 먹을 것 같았어, 내가.
아니, 양이 문제가 아니고 너무 달아.
아,
너무 달아.
그림 잘 그렸어. 응.
지금 성수동.
너무 더럽다. 입어봐.
이거는 더 잡아요.
송아름 선수님이 직접 이걸 해준다고.
근데 약간 이렇게 딱 걷어져.
아니, 근데 잘 어울려.
그지? 이거 어때? 어때?
근데 이거 이쁠 것 같아.
근데 이건 이렇게 니트로 그냥 입으면 돼.
응.
아, 그래요?
사진도 찍어주셨어요.
진짜요?
<laughs> 에?
어디서요?
어딘가에서. <laughs>
어휴, <laughs>
600g 유튜브 화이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laughs>
600g 유튜브 화이팅!
오! 대박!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아니, 언니 머리 뒤로 까봐 한번. 오. 봐봐. <laughs> 아, 저.
이거.
고맙습니다. 가디건 구매. 언니만.
귀여워.
예쁘다. 얼굴이 볼딱 같은데? 이 단추가 핵심이 사실 이 부의 상징. 부의 상징 금색.
맞아.
금색.
아, 근데 이게 소재가 진짜 좋아.
약간, 좋아요. 좋아요. 금색 부의 상징.
나도 마음에 들어요, 이 니트.